그 신영복의 핵심 그 부하가 누구냐면 그 박성준입니다.
박성준.
누구냐면 한명숙 남편입니다.
허허.
총리를 지냈잖아요.
그러니까 이 사람들 다 사형당했죠.
그렇죠.
그런데 여기에 있는 신영복은 1심에서 사형, 2심에서 무기형으로 떨어져서 20년을 감옥 살다가
살았죠. 전향서 쓰고 나와서 거짓 전향서.
거짓 전향서를 써서 나와서 기자들한테 나 전향 안 했어.
예, 말지에 자기가 밝혔어요.
아, 말지에.
자기는 한 번도 내 신념을 바꾼 적이 없다.
없다.
예.
이런 놈이 20년 깜빵 살다가 나와서 성공회대 교수를 했어요.
예. 예.
하다가 몇 년 전에 죽었는데 그 놈이 신영복이를
예. 그 조직원이 누구냐면 박성준하고 한명숙입니다, 목사님.
아니 그것을 놓고 문재인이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내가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이라 그랬어요.
그렇죠.
이 문재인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거?